할렐루야! 아침 묵상에 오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말씀 묵상합니다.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뉴욕에서 전도사 생활을 처음 시작했을 때의 일입니다. 설교를 너무나도 잘하고 싶었습니다. 성경 연구도 열심히 하고 기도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설교는 잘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담임 목사님의 설교 준비 방법을 배우게 됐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설교를 이렇게 준비한다고 합니다. 성경 당시의 배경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을 처음 받았을 때 독자의 입장이 되어 보는 것입니다. 그런 시도 가운데 성경을 이해할 수 있고 또 설교를 할 수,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긴다고 합니다. 설교를 준비할 때 항상 그러한 시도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아침 묵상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도 그 시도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오늘 역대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다시금 성전 재건을 위하여 돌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다시금 이스라엘로 돌아옵니다. 이스라엘로 돌아와 성전 재건을 이루는데 이 말씀을 받습니다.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자백하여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망이 생깁니다. 하나님, 우리 백성들이 죄악으로 인하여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지만 우리가 회개하여 주님께로 나옵니다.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소망을 갖고 기도하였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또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을 멀리하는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죄를 지며 하나님을 원치 않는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고통당하는 것처럼 우리는 죄악의 포로가 되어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내용과 이스라엘의 소망을 통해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진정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기를 원하시며 그 회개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신다는 소망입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하나님께서는 회개를 요구하시며 다시금 그들을 회복시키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신 이유는 그들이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살아가기 위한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에게 회개를 요구하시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집니다. 하지만 주님께로 다시금 돌아와 주님과 교제한다면 큰 은혜를 누리며 큰 기쁨 안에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그러한 삶을 원하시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서 주님과 교제하며 주님의 사랑 안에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날마다 은혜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또 회개를 통하여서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약하여서 연약하여서 넘어지고 쓰러진다 하여도 주님 앞에 나아가 진정으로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